지난주에 활어에 대해서 많은 정보들을 저희들한테 주셨는데 이번 주 주제는 뭡니까?
우리 국민들이 가장 많이 먹는 대표 생선, 알고 먹으면 굉장히 유용한 그런 생선들이 있습니다. 그 생선에 대해서 오늘 얘기할까 합니다.
전세계에서 수산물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나라를 아시나요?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의 1인당 연간 수산물 소비량은 58.4kg, 하루에 약 160g인데요. 매일 밥 한 공기와 비슷한 양의 수산물을 먹고 있는 겁니다. 이는 수산 강국인 노르웨이와 일본보다 더 많은 양입니다. 생산량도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데요. 2017년의 어업 생산량은 총 374만 톤으로 전년 대비 14.5% 증가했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수산물은 무엇일까요? 사람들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명태, 고등어, 뭐 갈치?
갈치. 갈치.
꽁치.
꽁치요. 고등어. 문어.
사람들은 갈치, 고등어, 문어 등 다양한 수산물을 이야기했는데요. 이 중 오늘의 주인공이 있을까요?
남해의 갈치, 동해의 고등어와 문어, 서해 쭈꾸미를 꼽았습니다.
고소한 갈치회, 노릇노릇 담백한 갈치구이, 칼칼하고 짭조름한 갈치조림까지 순식간에 밥 한 그릇을 뚝딱 비우게 하는 밥도둑 갈치. 부드럽고 고소한 맛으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을 받는 국민 생선인데요. 크기에 따라 풀치 또는 갯갈치로 불리기도 하는 갈치는 다양한 별명과 빛나는 외관만큼이나 독특한 특성으로 유명합니다. 첫 번째는 산란한 뒤 먹이도 먹지 않고 알을 보호하는 모성애고요. 두 번째 특성은 이빨 사랑인데요. 갈치는 단단하고 날카로운 이빨을 지녔죠. 하지만 이빨을 소중히 여겨 껍데기가 단단한 것은 절대 먹지 않는답니다. 이런 독특한 특성과 생김새 때문에 갈치는 종종 잘못된 오해를 받기도 하는데요.
바다의 은빛 신사, 갈치에 대한 오해와 진실, 지금부터 알아봅니다.
갈치는 칼처럼 생겼다 해서 갈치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실제로 뭐 칼 도자에 물고기 어를 써서 도라고 부르기도 했거든요. 옛날 그 고문서에는 칼을 갈이라고 이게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속어로 갈치어, 칼치, 뭐 도어 이런 말들이 이제 존재하는데요. 영어권에서는 흰 단검을 닮았다고 해서 scabbard fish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제주 은갈치, 목포 먹갈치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다른 종입니까?
아, 같은 종입니다. 갈치는 우리나라에서 총 4종이 이제 보고가 되고 있는데 주로 우리가 식용으로 먹는 것은 갈치 한 종이고요. 이 조업 방식에 따라서 은갈치와 먹갈치로 나뉘는데요. 우선 은갈치는 주낙이나 채낚기로 잡니다. 그러니까 낚싯바늘로 잡아들이기 때문에 비늘 손상이 없지요. 그래서 은처럼 아주 빛납니다. 제주도가 이제 주산지라고 볼 수 있고요. 반면에 이제 그 먹갈치는 목포가 유명한데요. 그물로 잡기 때문에 서로 뭐 부딪히고 이렇게 긁히고 하다 보니까 비늘이 좀 잘 떨어져 나갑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시간이 조금만 경과가 돼도 검게 변하기 때문에 먹갈치라는 말이 붙었죠. 은갈치하고 먹갈치는 맛에서 그렇게 큰 차이가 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제 은갈치 같은 경우는 비늘의 손상이 없기 때문에 선도 저하가 느리죠. 그러니까 선도가 오래 보존된다는 장점이 있고 외관이 깨끗하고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기 때문에 상품성이 높습니다. 대체로 이제 먹갈치보다는 은갈치가 조금 더 고가에 팔리는 거죠.
갈치는 사람도 먹는다.
예. 옛날에는 사람을 잡아먹는 갈치라고 해서 불길하게 생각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사실은 그게 이제 오해고 속설입니다. 주로 이제 외래산이죠. 수입된 갈치를 주로 남방산 갈치라고 하는데 이 수입산 갈치를 먹다 보면은 사람 송곳니나 어금니를 닮은 뼈가 이제 자주 발견됩니다. 극조, 이석 이런 표현이 붙거든요. 이 갈치들이 그 환경, 자라온 환경의 필요에 의해서 진화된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은갈치에는 그 수은이 포함되어 있다. 뭐 이런 속설도 있는데.
우리가 이미지로 느낄 때 수은이 왠지 은색인 것 같고 은갈치도 비늘이 은색이니까 아마 관련이 있지 않겠냐고 하는데 실제로는 이 둘은 관련이 없습니다. 수은 같은 경우는 사실 먹이 사슬에 의해서 최상위 포식자가 먹이 사슬에서 이렇게 조금씩 축적이 되는 거거든요. 대표적으로 먹이 사슬의 최상위에 있는 것이 상어, 그리고 다랑어가 있잖아요. 이런 어류들이 주로 이제 수은이 많이 나옵니다, 실제로. 분명 갈치도 육식성 어류이기 때문에 수은이 검출이 아주 미량 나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양이란 게 우리 식탁에서 접하는 일반적인 생선과 크게 다르지 않은 수준, 먹어도 크게 해가 되거나 하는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경남 통영에서 배로 1시간 바다를 가르면 닿을 수 있는 섬, 욕지도. 욕지도의 해안도로를 따라 가다 보면 바다 위 오륜기처럼 떠있는 구조물이 보이는데요. 고등어 양식장입니다. 네모난 형태의 일반 양식장과는 다른 둥근 모습이 조금 생소합니다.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헤엄치는 고등어의 습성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고등어 양식은 약 40년 전 이곳 욕지도에서 처음 시작됐는데요. 양식 고등어는 양식장의 좁은 공간에 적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활어차나 수조에서도 죽지 않고 살 수 있는데요. 그 덕분에 내륙에서도 생물 고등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곳 욕지도에선 특별하게 고등어를 회로 즐깁니다. 내륙에선 쉽게 먹을 수 없는 별미인데요. 조금 생소하지만 고등어는 비리다는 편견을 깨는 고소한 맛이 일품이라네요. 자연산 고등어는 성질이 예민해 잡자마자 죽어 활어 상태로 보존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중에서 접하는 자연산 고등어는 대부분 냉동 상태입니다. 고등어의 경우 자연산과 양식이 맛과 영양면에서 차이가 거의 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양식 기술의 발달로 제철이 아닌 여름에는 양식 고등어가 더 기름지고 맛있답니다. 단 국내산과 수입산은 고등어의 맛이 다르다는데요. 국내산과 수입산 고등어 어떻게 구분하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사실 고등어가 종류가 여러 종류죠.
예.
또 어떻게 구분하는?
국산 고등어는 대도시로 유통이 될 때 이제 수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등에 있는 그 줄무늬가 흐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거꾸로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오히려 국산 고등어가 줄무늬가 흐려요. 그리고 점과 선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그리고 체형이 전반적으로 통통해요. 이게 이제 국산 고등어의 특징이 되겠고요. 노르웨이산 고등어는 이 종류로는 대서양 고등어라고 완전히 다른 종입니다. 등의 줄무늬가 선명하죠. 왜냐하면 잡히자마자 바로 손질해서 급냉했으니까 그때 선도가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줄무늬가 선명하고요.
또 점이 없습니다. 점이 없이 줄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가리가 좀 작고 전반적으로 체형이 날씬하고 눈알 크기도 국산 고등어보다 좀 작습니다. 주로 이제 전량 냉동으로 수입이 되는데 이것을 재래시장 가보면은 해동해서 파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언제 해동한 것인지 정확히 모른단 말이죠. 그렇게 봤을 때 차라리 저는 깡깡한 냉동 고등어가 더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망치고등어라고 있습니다.
예, 시장에서는 상인들이 점고등어라고 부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배에 점이 많기 때문인데요. 이것도 이제 유심히 보면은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주로 수온이 오르는 여름에서 가을 때 일반 고등어랑 같이 섞여서 잡힙니다. 그리고 같이 유통이 돼서 재래시장과 마트에서도 섞여서 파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 근데 이 망치 고등어는 잘 보면 배에, 은백색 배에 작은 이렇게 참깨 같은 반점이 깨알처럼 번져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그 점이 있는 고등어들은 이제 선택해서 제외를 하시는 게 좋지요.
고등어를 잘 고르는 방법이 또 있습니까?
첫 번째로 봐야 될 것은 이제 이게 생물인지 자반 처리된 것인지 먼저 골라야 돼요. 이게 용도에 따라 다른데 내가 구워 먹겠다고 하면은 자반 고등어를 구입하는 게 좋습니다. 보통 이제 배가 갈려져서 소금이 뿌려지잖아요. 그래서 뭐 한 손 이렇게 단위로 파는데 한 손이 두 마리예요. 그래서 그거를 염두에 두셔서 구입하시면 되고요. 내가 만약에 조림을 해 먹을 것인데 자반을 사면은 그냥 낭비해 봅니다. 짜서요. 반드시 생물 고등어를 구입을 하시고 다만 이제 뭐 눈알이 과도하게 피가 많이 이제 머금어 들어갔다거나 뭐 아가미 색깔이 뭐 검다거나 하는 것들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잠깐! 좋은 고등어를 고르는 방법 간단하게 정리해볼까요? 먼저 첫 번째는 몸 길이가 약 30cm, 무게는 500g 내외의 고등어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몸통이 윤기가 나고 겉을 살짝 눌러봤을 때 탱탱한 탄력이 있어야 하고요. 셋째로 눈이 충혈되지 않고 볼록 튀어나와 있어야 하며 아가미가 붉은 게 좋습니다. 신선한 고등어 똑소리나게 골라 맛있게 드세요. 둥그런 머리, 툭 튀어나온 눈, 8개의 다리와 수백 개의 빨판. 이런 무서운 외형 때문에 괴물로 묘사되기도 한 문어.
하지만 우리나라에선 양반 생선으로 귀하게 여겼는데요. 뱃속에 선비들이 글을 쓸 때 사용하는 먹물을 품고 있고 바닷속에서 몸을 낮춰 생활하는 모습이 선비의 정신을 닮았다고 해서 바다의 선비라 불렀습니다. 덕분에 영동 지역에선 제사상에 문어를 빠뜨리지 않고 올렸습니다.
문에 맞아가지고 좀 후원해 주세요 할머니요.
비늘이 없는 생선이 올라가지 못하는 제사상에 문어는 예외였죠.
문어는 일단 안동에는 제사 음식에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예전부터 문어의 문자와 글을 문자와 같은 문자를 해서 글을 아는 동물을 해서 제사 음식에 많이 올라갔었어요.
문어의 종류는 전 세계적으로 300여 종이 넘는데요. 우리나라 문어의 종류는 두 가지, 대문어와 돌문어뿐입니다. 그 중에서 제사상에 올라가는 문어는 대문어인데요. 이 대문어는 오직 동해에서만 잡히는 특별한 종이랍니다. 임금님의 수라상에 올라갈 정도로 귀한 동해안 대문어의 이야기, 지금부터 만나볼까요?
대문어라고 하는데 뭐 귀족이라고 쓰는 이유는 뭡니까 이게?
옛날에 그 양반가 집안들은 제사상이나 차례 문어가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그 집이 아무리 음식 솜씨가 좋다고 하더라도 그 상에 문어가 빠지면 손님 대접을 제대로 못했다라고 할 정도로 이 문어가 차지하는 비중은 정말 대단했죠. 사실 문어가 맛도 좋고 효능이 또 알려지면서 찾는 소비자들이 엄청나게 늘었어요. 첫 번째 원인은 남획입니다. 예, 어획량이 떨어지는 데는 다른 이유가 없죠. 대부분 남획인데, 그래서 이제 이 남획을 막기 위해서 우리나라 수산 어자원관리법을 보면은 금지를 시켜놨어요. 400g이 안 되는 문어는 잡지 못하게. 이제 여수의 돌문어라는 문어가 있습니다. 돌문어는 다 자라도 3kg에서 5kg가 한계 성장이에요. 워낙 작은 소형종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400g 이상 400g이 안 되는 걸 잡지 못하도록 이제 금지를 시켜놓은 건데, 동해 대문어에 과연 실효성이 있는지 여기 좀 이제 의문이 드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동해 대문어 같은 경우는 수명이 3년에서 4년 정도로 보고가 되고 있어요. 특이한 건 뭐냐면은 태어나서 2년생까지는 고작 1kg 정도밖에 안 자랍니다. 그러다가 2년생부터 3년생, 단 1년 동안 문어가 폭풍 성장을 해요. 그때 거의 다 자란다고 봐야죠. 한 다 크면은 20kg에서 정말 큰 거는 50kg까지 자라니까요. 실제로는 자라기도 전에 다 잡아버린다는 것이 문제지요. 게다가 이 문어가 3, 4년 동안 살면서 단 한 번 산란합니다.
그런데 이 산란이 10kg는 돼야지 산란 기능을 갖추거든요. 그런데 시중에 유통되는 문어는 400g에서 5kg 이 사이가 가장 많아요. 그러니까 문어가 산란도 하지 못하고 잡혀서 유통되는 게 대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동해 대문어는 원래 크게 자라는 종인데 이 생물종의 특성을 고려하지 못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주꾸미가 있죠. 예, 이 쭈꾸미는 문어와 달라요. 3, 4년이 아니라 단년생입니다. 1년 동안, 단 1년을 살고 알을 낳게 되면은 알을 품다가 죽는데요. 그 알이 다시 부화해서 이듬해 이맘때 5월, 6월에 다시 산란하고 또 죽습니다. 이렇게 1년 사는 한해살이 같은 경우는요, 조금만 자원 관리를 잘 해줘도 금방 자원이 불어나죠. 반대로 알배기를 그렇게 대거 잡아버리게 되면은 아예 씨가 말라버린다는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우려돼서, 그것이 우려가 되니까 정부에서는 이제 쭈꾸미를 5월 11일부터 8월 31일까지 금어기를 지정했잖아요. 이 시기에는 산란과 번식을 돕자, 잡지 말자라고 약속을 한 것인데, 문제는 3, 4월에 알이 가득 든 알배기를 미리 다 잡아버리니까 이게 과연 실효성이 있는지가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종을 보호해야 된다는 것들은 공통적으로 흐르는 것인데 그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예, 어민들이 서로 뭐 경쟁적으로 잡으려고 하는 그 이유가 첫 번째는 그 돈이 되기 때문이거든요. 예, 근데 그 돈이 되는 것은 결국 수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수요는 누가 만드느냐? 소비자가 만드는 것이죠. 맛있다는 이유로 알배기를 소비하고 소비를 촉진하거나 독려하는 그런 지역 축제를 열고 이런 것들이 이제 남획을 부추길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는 우리 소비자들도 인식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연을 보호하고 또 개체수, 자원을 보존하는 그런 방향으로 좀 같이 우리 모두가 합심해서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합니다.